오늘 수요일이기 때문에 각별히 몸도 조심하고 마음도 조심하고 오늘 저녁에 설교를 할 것을 본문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집에서 머무는데 저에게 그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야, 네 신앙이 하나님하고 거래를 하지 말아라. 음. 너 신앙, 너 믿음이 하나님하고 거래하면은, 거래한다고 하면은 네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제게 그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일까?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하고 늘 조건부적인 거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일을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면서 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얻고 보호를 받고 누리고 살면서도 내가 약속한 것은 지켜지지를 않아요. 또 아마 내 삶 속에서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성령의 감동으로 저에게 그런 감동을 주신 줄 믿습니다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것이 내가 응답이 되어지고 또 해결이 되어지면은 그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내가 성취하고 내가 이루고 내가 성공시킨 것처럼 교만해집니다. 그뿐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를 놓고 옵션을 내겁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도와주시면, 나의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그렇게 하고 하나님과 옵션을 맺고 이제 그 일이 진행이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약속했던 일방적인 나의 약속이 응답이 안 되고 해결이 안 되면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지고 불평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영적 생활을 중단을 시켜버려요. 음, 그런 큰 잘못을 범하고 우를 범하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어제 새벽인가 오늘 새벽인가 제가 좀 기억이 확실하지 않습니다만은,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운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이 원래 삼 차 전도 계획은 빌립보 지방이 아니라 아시아 쪽으로 오는 터키, 터키, 이제 서아시아 쪽으로 전도의 루트를 정했는데 성령이 아시아 쪽으로 가지 말고 유럽 쪽으로 가거라 하고는 유럽 쪽으로 전도 루트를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바울이 유럽 쪽으로 전도 루트를 정하고 가서 첫 번째 전도 기착지가 어디였느냐면 바로 빌립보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립보 지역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바울의 생각에는 저렇게 젊은 아이가, 어린아이가 귀신이 들려가지고 저렇게 하니까 참 불쌍하다. 그래서 그 귀신 들린 여자아이에게 있는 귀신을 쫓아내버렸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 귀신 들린 아이는 더 이상 점을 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주인이 이제 강가에 고소를 합니다. 우리 빌립보에서는 듣지도 보지도 행치도 못하는 일을 행했습니다. 우리 빌립보 지역은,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 왕만 섬기는데 지금 다른 것들을 선포합니다 하면서 그 죄값으로 이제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게 되어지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강가에 끌려가서 강가에 끌려가서 되게 얻어맞습니다. 온몸이 피투성이고 거의 죽게 되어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지하 깊은 감옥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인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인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인데 왜 이렇게 어려움이 당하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있지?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지? 바울과 실라가 충분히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험에 들 법했지만은 그 어려운 상황에도, 그 고통 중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몸이 찢어져서 온몸에 상처가 나고 감옥에 갇혀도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고 찬송할 시간에 찬송하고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성도의 신앙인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이 잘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우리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것 같으면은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고 주의 일을 하면서도 애매하게 욕을 먹고 애매하게 핍박을 받고 애매하게 비판을 받고 누명을 쓰면은 덩달아 우리가 시험이 들어버리고 우리의 영적 생활에 룰이 깨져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일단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라고 한 곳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에서 무슨 일을 당하여도 무슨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 앞에서 자기의 영적인 것이 중단되지 아니하고 온몸에 피가 흘리고 온몸이 묶여 있어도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고 찬송할 시간에 찬송하니 그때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공개가 되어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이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옥문이 열려서 이제 모든 죄수가 다 탈옥한 줄 알고 에, 이제 옥사장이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에 바울이 자살하려고 하는 그 옥사장에게 여보시오, 우리 한 사람도 예, 탈옥하지 아니했으니까 당신 몸을 해하지 마시오, 상하지 마시오, 우리 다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옥사장이 바울에게 묻습니다. 네. 형제여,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방금 전까지는 예, 오늘 낮에는 바울과 실라를 채찍으로 때렸던 사람입니다. 온몸이 찢어지도록 피가 나도록 예, 바울을 상하게 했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에게 욕을 했던 사람입니다. 능욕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을 감옥에 가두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일이 평탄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런 봉변을 당할 수가 있는가 하면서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고 찬송할 시간에 찬송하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바울로 통해서 빌립보서에서, 빌립보서에서 일어나게 되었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삶에 정말 앞이 안 보이고 왜 내게 이런 일이 당할까, 그런 것을 생각할 때에 정말 원망거리가 되지 말고 불평거리가 되지 말고 이 일 뒤에 하나님이 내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시험을 이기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영적 생활이 진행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실 은혜가 무엇일까, 이것을 기대하는 것이 성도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지금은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지만은, 지금 내가 이런 힘든 일을 당하지만은, 이럴 때 내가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서 인정만 받으면 이후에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해 주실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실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활동하던 시대에 아합 왕이 유명한 왕이었어요. 왜 유명했느냐면은 아주 고약한 불신앙적인 악한 왕비 이세벨이 그의 아내로 있었을 때에 아합 왕이 이세벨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천지에 바알신과 아세라 산당을 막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산당은 다 불태워버리고 다 무너뜨려 버렸어요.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 이제 극한 흉년이 들게 되었습니다. 너무 흉년이 드니까는 에, 이제 백성들이 먹을 물도 없고 먹을 양식도 없고 다 굶어 죽어가는 아사 상태에 이르렀을 때에 지금 이제 이스라엘 천지에는 두 신이 막 섬겨지는 거예요. 그 신이 누구냐면은 바알신과 아세라신이요. 그런데 바알신은 어떤 신이냐면은 풍요의 신. 바알을 잘 섬기면은 막 농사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되고 넉넉하고 복을 받는다는 풍요의 신. 그 다음에 아세라 신은 어떤 신이냐면은 그때 당시 삶의 기반이 농경사회였습니다. 그러면 농경사회에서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농사를 지어야 할 사람이 많아야 돼. 그래서 어떤 집에든지 간에 그 집에 그 부자 넉넉하면 뭐냐면 식구가 많아야 돼. 식구가 많다는 것은 그 집에 자손이 많아야 돼. 그런데 아세라 신이 바로 그 번영의 신, 번창의 신, 다산의 신 이럽니다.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이세벨로 통해서 예, 들어온 이스라엘 천지에 들어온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을 막 섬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때에 선지자 엘리야를 불러서 엘리야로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참 흉년이 들고 가뭄이 들 때는 이제 그릿 시내가에서 엘리야가 아합을 막 책망을 하고 그러니까는 아합과 이세벨이 엘리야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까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릿 시내가로 피신을 하게 해요. 그래서 그릿 시내가에서 머물 때 이제 마실 물은 그릿 시내가의 물을 마시게 하고 까마귀로 통해서 이제 양식을 공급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릿 시내가 너무 가뭄이니까 이제 그릿 시내가 말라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릅니다. 엘리야야, 예, 이제 사렙다로 가거라. 사렙다로 가서 이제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거라. 그런데 사렙다로 가라고 해서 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곳이 뭐냐면 사렙다의 한 과부의 집으로 인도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 과부의 집에서 일어났던 것은 오늘 설교에 포함되지 않으니까는 여러분들도 잘 아는 사건이니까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리고는 이제 흉년이 크게 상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를 부릅니다. 엘리야야, 이제 내가 바알에, 바알에게 이런 제안을 해라. 갈멜산에서 기도 응답의 시합을 벌여라. 바알신이 응답하는가, 아세라신이 응답하는가, 네가 믿는 하나님이 응답을 하는가, 이 기도 시합을 제안을 해라. 그래서 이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일러준 대로 바알에게, 그러면은 지금 우리 조상 때부터 섬겨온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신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이 있는데 어떤 신이 참신인가를 우리 드러냅시다. 규명을 합시다. 어떻게 드러내냐면은 갈멜산에서 각기 바알 제단을 만들고 아세라 제단을 만들고 여호와의 제단을 만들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불이 내려와서 바알 제단에 있는 제물을 태워버리면 바알신이 참신이요, 아세라 제단의 제물을 태워버리면 아세라 신이 참신이요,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이제 있는 제물을 태워버리면 하나님 참신입니다. 어떤 신이 참신인가? 기도 응답으로 통해서 그것을 드러냅시다. 그렇게 해서 그 좋게 여겨서 갈멜산에다가 바알 제단과 아세라 제단을 만들고 엘리야는 여호와의 제단을 돌을 세워놓고 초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각든 송아지를 각기 얹어 놓았습니다. 먼저 그리고 나서 이제 엘리야가 이것을 어떤 신이 참신인가를 이제 규명하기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것을 이제 구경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그 말, 그 말이 어떤 말이냐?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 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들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이 말씀, 이 말씀 속에 오늘날의 시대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매 주일마다, 매 새벽마다, 매 저녁마다, 주일마다, 수요일마다 하나님이 참신인 것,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고 외치고, 그래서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 하는데 교회 밖에 나가면은 하나님이 참신이 아니에요. 성도들이 오늘날 우리들이 교회 밖에만 나가면 뭐냐면은 자기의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수단이 동원되어지고 다른 방법이 동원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있는 작은 문제라도 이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지금 갈멜산 이 제단에서 지금 이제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한 사람 팔백오십 명 대 한 사람이 기도 시합을 벌이는 가운데 엘리야가 이 가운데에서 한 얘기가 뭐냐면은 지금 그들이 느끼는 것이 뭡니까? 예? 양식이 없어요. 마실 물이 없어. 그러니까 바알을 잘 섬기면은 바알신이 양식을 넉넉하게 줄 줄 알았어요. 응?
그리고 그 이스라엘 천지에 지금 이제 일을 해야 하는데 일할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그 자손의 번창함은 아세라 신을 잘 섬겨야, 예? 지금 이제 후손이 번창한다고 그렇게 믿었는데 그들은 옛날 하나님은 조상적부터 섬겨온 이스라엘의 신 정도밖에 인정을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백성들이 지금 이제 갈멜산 제단 앞에서도 이것이 맞는가 저것이 맞는가, 이래야 좋은가 저래야 좋은가, 이렇게 해야 하는가 저렇게 해야 하는가, 지금 확실한 정, 확실하게 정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말씀 속에서 엘리야가 야 이놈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긴 이 둘 사이에서 언제까지 머뭇머뭇거리겠느냐. 오늘 저녁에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중심 키포인트가 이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게 아멘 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의 아직도 의식 속에는 뭐냐면은 이 세상과 육신의 생각과 사람의 도움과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보살핌, 이 둘 사이에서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머뭇머뭇거리고 있다 이 말이요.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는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그대로 거둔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다. 할렐루야. 그런데 보세요. 우리는 늘 우리의 믿음을 실패하게 하는 게 뭐냐면은 이 내 육신의 생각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여러분, 나나 여러분이나 정말 저 살아보니까요, 살아보니까 이 가운데에서 그래도 내가 꽤 나이가 많은 편에 속하잖아요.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그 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살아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복은 마음 평안한 것이더라고. 할렐루야. 뭐 쓰디 쓴 나물, 기름진 음식, 뭐 이런 거 어떤 사는 환경, 형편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어, 내 속에 평안이 있느냐 없느냐, 어? 이것이 최고의 축복이요. 그래서 늘 저도 나 자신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사는 날들 동안 평안을 주세요. 그래서 어느 날 기도하는데 어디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하냐? 주여!
교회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에게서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예? 내가 죽을 병에 걸려도요, 주저없이 너가 어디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하느냐 했을 때 주님, 교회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삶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게 주저없이 나온 거예요. 저는 그래서 늘 날마다 매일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장 첫 번째 기도가 뭐냐면 여러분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이 나왔는지 모르지만은요. 그런데 우리가 지옥 같은 고통을 느끼고 지옥 같은 괴로움을 느끼는 게 뭐냐면 육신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 그래서 육신의 생각에서 나오는 그 파장은 뭐냐? 육신의 혈기, 분노, 증오, 미움, 시기, 질투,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은 왜 내 속에 이런 것이 있느냐? 마귀가 내게 최고의 축복인 평안을 뺏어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사람을 보면서 사람 관계 속에서 이런 것들로 엮어지기 위해서 마귀가 내 속에 이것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면은 항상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내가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감정과 육체의 판단으로 살면은 항상 죽는 일만 생기구나, 망하는 일만 생기구나. 그러나 정말 실현 불가능하고 안 될 것 같고 가능성이 없고 의심이 생기지만은 바울이 처음에 빌립보에서 되게 매를 맞을지라도 되게 얻어맞을지라도 온몸이 묶여서 감옥에 던져질지라도 영의 생각으로 영의 일을 하니 그 속에서 이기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자기를 핍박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간수쟁이가 바울 앞에 와서 딱 무릎 꿇고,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하고 이제 선생님이라고 존칭하면서 자기가 이 간수쟁이가 자기가 살 방법을 이 처음에 죄수 취급했던 매를 때렸던 바울에게 묻더라 이 말이요. 어떤 사람에게 이런 승리의 평안을 주시느냐? 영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 따라합시다. 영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 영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 그래서 오늘 저녁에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하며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여러분이나 나나 그토록 간절히 원하는 게 뭡니까? 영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요. 왜 그렇습니까? 평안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에 의해서 늘 이 두 사이에서 머뭇거립니다. 그러나 오늘 저녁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신 것은 뭐냐면, 이제 머물지 말아라. 어떻게 해야 돼요? 머물지 말아라. 어떻게? 영의 생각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영의 생각이 뭡니까?
로마서 팔 장, 아니, 저기 뭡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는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니까는 뭐라 그랬습니까? 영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 바로 이 생각이요. 영의 일로 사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의 생각은 평안이라고 그랬는데 이 평안은 어디에서 오느냐? 따라합시다. 예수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비껴나가서는 안 돼요. 예수를 떠나서는 우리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또 예수 예수 한다. 그러면서 자기 또 이제 육신의 생각이 동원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은 방금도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속지 말아라 그랬어요. 속지 말아라 그랬어. 뭘요? 너에게 평안을 뺏어가 버리는, 너를 고통스럽게 하는 다른 이론, 다른 논리, 다른 환경, 다른 말, 이런 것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로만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로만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평안할 수도 없으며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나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최고의 성공이 뭡니까? 최고의 은혜가 뭡니까? 최고의 축복이 뭡니까? 나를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나의 불행과 나의 저주와 나의 고통과 나의 질병을 해결해 주실 계획을 세우셨던 그 하나님을 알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돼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모든 영육간의 불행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세우신 그 계획이 뭡니까? 아들 예수를 통해서. 그래서 예수가 우리 나에게 어떤 분인가를 알았다면은 우리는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나에게 불행한 모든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꼭 오늘 이 말씀을 명심하시고, 우리는 어떤 일 앞에 당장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도 당장 앞에는 어두운 면만 보입니다. 불가능한 일만 보입니다. 안 되는 일만 보입니다. 그러나 어두운 것이 보이고 불가능하게 보이고 안 되게 보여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뭡니까? 영적 생활을 중단시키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서 거래의 신앙을 하지 말아라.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이끌고 오셨을까?
왜 다윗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이끌고 오셨을까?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너가 현실적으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처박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살, 살아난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지켜준다. 하나님이 구해주시면 구해준다. 여러분, 다니엘이 하나님만을 섬기다가 사자굴 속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진 것은 다니엘을 사자 밥대기에 던졌습니까? 사자굴 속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이 사자굴 속에서 구해주시면 살 수 있다는 것을 다니엘뿐만 아니라 파사나라의 왕 모두에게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은 오늘 믿음을 지키다가 오는 환난도 고난도 실패도 그것이 실패가 아니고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겁니다. 꼭 그 은혜가 나와 여러분에게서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애매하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애매하게 참으로 어떤 일을 당할 때에 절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의 결말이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